네, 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, 어머니. 저 민지 담임인데요. 아, 운전 중이세요? 아, 오늘 전화 상담인 거 까먹으셨어요. 아, 네. 아, 네. 아, 어쩌지? 부장님,
네, 네, 교장 선생님. 네, 네, 저희 학년 걱정 마세요. 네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은주쌤 무슨 일 있어?
지금 학부모 상담 기간이라 선생님도 상담하고 계시잖아요.
어, 어.
그런데 전화 상담이 너무 형식적이기도 하고 부모님들이 신청을 많이 안 하기도 해서.
아유, 은주쌤 땡 잡았네. 나는 지금 바빠 죽겠는데 상담은 또 다들 신청했어. 그냥 상담 끝나면 조퇴해. 아, 잠깐만. 여보세요? 네, 교감 선생님. 네네. 아, 그거요? 네. 아, 그거 오 부장님이 하신다고 했는데요. 네, 네, 맞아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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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네, 네.
안녕하세요, 어머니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.
아이고, 우리 지영이가 누굴 닮아서 그렇게 이쁜가 했더니만 어머니를 닮았네요.
감사합니다, 선생님. 저희 지영이 학교 생활 잘하지요?
그럼요. 지영이 수업 시간에 집중력도 좋고 친구들하고도 잘 어울리고요. 그런데 수학을 조금 힘들어 하더라고요.
그죠? 실은 제가 학창 시절에 좀 그랬어요.
아이고, 그랬구나.
아유, 그런 것까지 닮아가지고.
아이고, <laughs> 뭐 그럴 수 있죠. 뭐 저희 아이도 중3 때 <laughs> 제 키가 6키인데 저희 아이도 딱 중3까지만 크더라고요. 네.
선생님, 아까 그 컴퓨터로 상담하는 거 그거 뭐예요?
아, 학부모 상담이고요. 그 전화로만 상담하기 뭐해서 온라인 가정 방문하고 있어요.
온라인 가정 방문이요?
네. 그 학부모 상담 신청 받을 때 가정 방문 신청도 따로 받았어요. 그랬더니 저희 반 학부모님들 절반이나 넘게 신청하시더라고요.
음, 어, 부장님도 아시는 거예요?
그럼요. 선생님도 지금 늦지 않았으니까 한번 해보세요. 그 요즘 부모님들이 페이스타임이나 줌 같은 것도 잘 하시거든요. 그래서 아마 온라인 가정 방문하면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. 이게 전화로만 하는 거하고 얼굴을 보면서 상담하는 게 진짜 다르거든요.
감사합니다. 저도 한번 온라인 가정방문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파이팅!
선생님, 비대면 시대에 온라인 가정 방문으로 얼굴 보며 이야기 나눠보실래요?
교사와 학부모 사이에 더 큰 신뢰를 쌓을 수 있습니다.
학부모 상담 주간 신청서에 영상 상담도 추가해보세요.
전화 상담보다 아이들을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.
온라인 가정방문 어렵지 않아요.
어렵지 않아요.
안녕하세요, 영식이 어머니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잘 지내고 계시죠?
네, 선생님도 잘 지내시죠? 저희 영식이도 학교에서 잘 지내나요?
아우, 영식이 말도 마세요. 영식이가요. 아, 네. 아, 네. 대사를 까먹었어요. <laughs>
어.
<laughs> 선생님 자르셔야 되는데.
아, 진짜 많고. 아, 많고.
거기까지.
오케이.
거기까지 다시 한번 갈게요.
아까 그 컴퓨터로.
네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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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